안녕하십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요즘 유튜브 이제 좀 천천히 열심히 해보려고 이제 막 준비하고 있는데, 아니 어제 드디어 첫 댓글! 감사합니다. 우리 김지은님이 남쓰님이 약간 살이 오른 것 같다고. 요즘 제가 사실 조금 그 간에 <laughs> 문제가 생겨가지고 뭔지 모르겠어요. 술도 안 먹는데. 그래가지고 요즘 좀 살이 좀 오르긴 했어요. 많이 먹느라고. 핑계 아닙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요즘 살 때문에 좀 걱정이 많아서 그 운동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만간에 남쓰는 어떻게 운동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특별히 친구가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생일 선물을 보내줬습니다. 생일이 왔는데 특별히 오늘 생일 그 택배 개봉하는 거. 짜잔! 엄청 큰 거 보내줬다. 제가 요즘 그 뭐지? 이제 다이어트 좀 제대로 해보려고 선물 뭐 갖고 싶냐고 해가지고 이거 보내달라고 했거든요. 그 친구가 보내줬어요. 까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옛날에 그 택배 뜯을 때 팍 뜯어야 다음에 더 큰 택배 온다고 해서. 오, 와우. 자, 이게 뭐냐면 바로 마테차입니다. 마테차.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뭐지? 저는 이거는 그러니까 정확한 건 아닌데 중국인들이 그거 뭐야? 중국인들이 별로 이렇게 뚱뚱한 사람들 많긴 많은데 뚱뚱한 사람이 없는 이유가 평소 이제 물 대신 뜨거운 차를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살이 별로 안 찐대요. 그래서 저도 <laughs> 그 정보를 이어서 이 마테차. 제가 사실 그 이번 연도에, 그러니까 2017년도에 제가 73kg까지 몸무게를 감량을 했었거든요. 지금은 83kg. 근데 그때 제가 이제 같이 병행했던 게 뭐냐면 운동 아침 저녁으로 하고 식습관 조절 좀 하면서 이거를 꼭 아침마다 마셔줬어요. 마테차를. 이게 마테차가 무슨 뭐 칼로리 뭐 소모도 해준다고 하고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300팩 친구한테, 별로 안 비싸요. 인터넷에서 제가 구매했던 게 19,000원에 300개 주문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마시면서 제가 변화하는 모습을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마테차 항상 저는 그 한 박스에 엄청 많이 올 줄 알았는데 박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와 있더라고요. 그 마테차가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 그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마테차 좀 유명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좀 운동과 마테차 다이어트를 병행하지 않을까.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마테차가 들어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 빼서 뜯어가지고 뜨거운 물에 이렇게 넣으면은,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거는 여기 보면은 맛있게 먹는 법도 나와 있어요. 근데 저는 뜨거운 물에 먹어요. 왜냐면 좀 뜨겁게 몸을 좀 해주기 위해서. 그래가지고 이거 먹으면 뭐 지방분해인가 칼로리 소모가 된다 그랬나? 그래서 아무튼 되게 좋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다이어트 하실 때 진짜 여러 가지 뭐 방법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러니까 제가 해본 결과 마테차 좀 뜨거운 거 꾸준히 먹어주고 운동 꾸준히 하고 식습관을 좀 조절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식습관 조절하면은 다이어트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어제 이제 그 운동을 시작했는데 그때가 83kg였으니까 1월 한 달 동안 제가 73kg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조만간에 운동 영상도 한번 제가 올려볼 테니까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운동하시는 분들 막 그러니까 사실 먹어서 빼는 경우는 저는 거의 희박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조금씩 도움을 받는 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선물해준 희태야 고맙다. <laughs> 잘 먹을게. 아무튼 여러분들도 이제 겨울철이니까 저는 사실 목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목 쓸 때는 뜨거운 거를 많이 먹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차가운 것도 좋고. 그래서 이왕 뜨거운 거 먹을 겸 다이어트도 좀 해보자. 그래서 마테차, 뭐 녹차도 좋다고 하는데 이게 과하면 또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테차로 다이어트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